안녕하세요. 제주다오입니다. 일단은 오랜만에 영상 찍고요. 제가 이 트와일라잇 이제 도전하려고 여러 번 빌드도 바꿔가면서 했는데, 일단 제일 좋은 빌드가 워번트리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라이프 마나는 필수입니다. 체력이 안 따라가요. 중간에 죽거나 그런 경우 많아서. 일단은 잠깐만요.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일단은 이게 순서가 중요해요. 여기서 보시면 가자마자 워번을 터트려주고 마수를 써줘야 돼. 마수 쓰면 안 돼요. 순서가 워번, 블리자드, 마수, 그 다음에 메디하고 마수입니다. 보시면 워번 썼죠? 그 다음에 이제 블리자드 써줘요. 그 다음에 마수 써주고, 그 다음에 국칼 다 지나고 그때 메디 써줘야 돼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타이밍 이것 때문에 마지막에 조금씩 꼬일 수 있어서. 그 다음에 여기서 마수 써주고, 그 다음에 블리자드 한 번 써주고, 그때 이제 이게 치다 보면요, 뒤로 빠질 때 괜한 타이밍 딱 와요. 지금 보시면 이제 괜한 타이밍 오죠? 이때 중요한 게 레이브 워번 터트려주고, 이땐 블리자드가 아니라 마수부터 써주고 블리자드를 써줘야 돼요. 보시면 마수부터 쓰죠. 그 다음에 블리자드 바로 메디 써주고 마수, 그 다음에 레이브 진짜 강클해야 돼요. 써주고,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서도 불자 타이밍 오잖아요. 불자 쓰는 게 아니고 마수 쓰고 블리자드입니다. 이것 때문에 타이밍 틀어져요. 나중에 마수 써주고 이제 블리자드, 그 다음에 기다리면은 이제 뒤로 크게 빠집니다. 이때도 딱 워번 타이밍 와요. 워번 계란 맞죠? 여기서 워번 써주고 이때도 마수하고 블리자드 먼저 워번 터트리고 마수, 블리자드 메디 써주고, 이때 마수 한 번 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블리자드를 먼저 써야 돼요. 그리고 일반 마수 한 번 더 쓰고 경류 타이밍 기다리는 거예요. 블리자드 쓰고 이제 빠질 때 이제 마수 찰 거예요. 여기서 일반 마수 한 번 써줘야 돼요. 왜냐 이때 안 써주면 마지막 레이브 때 진짜 실피 남아서 못 깨는 경우 많아가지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검이 지금 망각이라서 아직 낮거든요. 이게 검이. 그래가지고 못 깬 적이 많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연사 쏠 타이밍이에요. 그 바람 이제 피 얼마 안 남았을, 시간초하고 피 얼마 안 남았을 때 빨리 치고 빨리 빠져요. 그때 이제 메디 보면은 12초잖아요. 보면은 이게 타이밍이 5번 써주고 메디 써주고 레이브, 마수, 블리자드, 마수하고 레이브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때 5번을 터트려주고 경류 지금 시간 봐봐요. 지금 한 3분의 2 정도 남았잖아요. 5번 써주고 메디, 그 다음에 레이브, 마수, 레이브 쓰고 마수 누를 때 경류 게이지가 지속시간이 한 반은 있어야 돼요. 이게 짧으면은 두 번째 마수를 못 써요. 보시면 여기 쓰고 블리자드 바로 써야 돼요. 왜냐하면은 얘가 금방 튕겨나가거든요. 여기서 마수 5번하고 계단 남아있죠. 한번 빠질 거예요. 금방 빠지니까 이때 바로 레이브. 그럼 이렇게 하면 깨버리죠. 정령 나오기 전에 깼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그냥 설명 안 들으실 분은 그냥 바로 보시면 돼요. 여기서 그냥 틀게요. 요번에 무조건 처음은 블리자드 먼저. 이제 계단 기다리는 거예요. 타이밍 딱 오죠? 레이브 5번. 바로 레이브. 여기서 중요한 게 불자 타이밍 와도 불자 먼저 쓰면 안 돼요. 순서 꼬여버려요. 처음에만 불자 써주고 그 다음에는 마수 블리자드 순으로 계속 써주면 돼요. 제가 이거 최적화 빌드 만들려고 한 5시간은 연습한 것 같아요. 얘만. 그때 레이브 강클 시간초 때문에 못 쓰면 아깝잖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보면서 깨시길 바랄게요.